비타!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. 아침인가? 저도 2회차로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번에 2회차 시작하니까 마스터 소드를 바로 주더라고요. 응, 구라야. 방금 만든 따끈따끈한 캐릭터입니다. 근데 스킬도 안 배웠는데 무기 이게 뭐죠? 이거 마스터 소드인가? 마스터 소드가 왜 있죠? 공기도 날아가는 진퉁에다가 이 제 마스터 소드는 잠들지도 않고 내구도도 없는 영원한 마스터 소드입니다. 가지고 싶으시죠? 새 캐릭터가 아니더라도 획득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가보시죠. 먼저 마스터 소드 먹을 캐릭터를 시작의 하늘섬 이음 241 사당으로 데려옵시다. 사당 앞에서 저장을 하신 후 타이틀로 돌아가셔서 처음부터를 선택해주세요. 그러고 진행하시다 보면 벽화를 보며 젤다랑 대화하는 씬 기억하시나요?
Just what is this place? Maybe we'll find more answers farther ahead.
여기까지 진행 후 아까 이음 241 사당 앞에서 저장한 데이터를 불러오시고 이음이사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. 이음이사로 들어오시면 앞에 녹슨 양손검 주워주시고 돌멩이에 스크랩 빌드 한 후 앞에 벽을 부숴주세요. 그리고 저랑 닮은 거 하나 챙겨가 주세요. 가다가 우측으로 들어가서 물가가 끝나는 오르막길 시작점에 돌멩이를 놓아주세요. 그리고 돌 위에 올라가서 glitch를 사용할 겁니다. 저 glitch 초고수인 거 아시죠? 세 번째 설명인데 다시 한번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. 끼고 있는 무기를 버리고 아무 장비 껴주시고 여기서 중요하죠. 플러스 버튼 연타로 따닥 하시면 중앙에 희미한 링크가 아직 돌멩이 스크랩 빌드한 큰 바위 해머 등에 메고 있죠. 그럼 성공한 겁니다. 그러고 마지막에 꼈던 장비까지 버려주시면 끝. 이후 아까 하이랄 성 지하 파일을 불러와 줍시다.
불러왔으면 쭉 앞으로 가줍시다. 그리고 플러스 버튼 창 열어보시면 이거 지금 시스템 창밖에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앞으로 가보시죠. 뭐야? 저 거대한 추파춥스 뭐죠? 아까 glitch 쓴 해머가 여기로 왔습니다. 템을 먹다 보니 튜토리얼 창까지 뜨면서 아이템 창까지 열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마스터 소드를 저 세계로 또 보내야 되겠죠. 그럼 glitch를 한 번 더 써야 됩니다. 다시 한번 마스터 소드로 glitch 사용해주세요. 역시나 중앙에 희미한 링크가 마스터 소드를 장착하고 있으면 glitch 성공한 겁니다. 이후 다시 이음이사일 사당 세이브 파일을 불러와 주세요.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앞에 벽 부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다시 glitch 한 장소로 가면 짜잔! 마스터 소드가 떨어져 있습니다. 실제냐고. 이거 들고 speedrun 찍으면은 와, 괜찮겠는데. 이로써 마스터 소드 바로 얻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근데 다들 과도한 glitch는 재미에 반감을 주시는 거 아시죠? 뭐 개인 취향이 다르니 다름을 인정해 주자고요. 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젤다에서 가장 빠른 정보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? 그럼 재밌는 젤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삐빠!